김연주교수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이렇게 어, 동영상을 통해서 어, 또 여러 어, 또 매체를 어, 선택하게 된 이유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일반 음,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그리고 이제 석사 박사를 경찰학을 연구하게 됐어요. 어, 물론 사 년제 대학에 관련된 부분은 음, 뭐 주요 과목에 해당하는 흔히들 우리 한국 어, 많은 사람들이 공부 잘하는 학생, 예, 주요 과목 하면은 떠오르시는 과목 잘 알고 계시죠? 어, 그러한 과목을 지도하는 그런 열정적인 선생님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그 과목으로 나름대로 어, 사교육 단체에서 잘 지도한다는 입소문을 탔고 또 나름의 그런 시간으로 또, 어, 어려웠던 학생들, 또, 어, 학습이 부진했던 아이, 학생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선생님으로서의 자부심을 갖고 그런, 음, 비교적 사회 성인으로서는 빨리 성장한, 어, 그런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 그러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음, 어, 제 스스로에 대해서, 어, 지도자로서 나는 과연, 어, 얼마만큼, 어, 나, 어, 나의 내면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가를, 어, 어느 순간, 음, 떠올리게 된 그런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 자신을 들여다보는 그런 것들이 많이 서툴렀고, 어, 어떻게 해야지만 그러한 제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풀 수 있을까 늘 갈망하면서도, 어, 또 학생들을 지도하는 지도자라는 그런 명분 때문에 또 보여지는 그런 위치라는 그런 것들을, 어, 항상 의식하면서, 어, 인간 김연주, 인간 나 스스로의 나로서의, 어, 그런 생활에 대해서는, 어, 사실, 음, 많이 쉽지 않은 그런 일상을 보내왔던 시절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 한국 사회에 또 성공이라는 개념과 또, 어, 많은 수요자들과 또 많은 일반인들 또, 어, 어느 계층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우러러받는 그런 위치에 있거나 직업으로 어, 살고 계시는 여러 분류에 있는 분들은 아마 어, 저보다 더 많은 그런 보이지 않는 무거운 책임감과 그런 자신의 어, 어떤 그 명예 때문에 어, 더 절제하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더 있으실 거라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어, 조심스럽게 이렇게 어두를 띄우지만 어, 사실 어떤 무대에 서서 많은 수요자들에게 어, 명강의로 전달을 하고 또 과거에 많은 학생들을 구제하는 역할로 그렇게 지도 선생님으로 인정받았던 그런 시간들은 결국 어, 내 스스로가 건강하고 또 어떤 보여지는 학벌이라든가 또 보여지는 어, 자격증이라든가 어, 그런 것들은 필수이기도 하지만 음, 현대사회의 이천 년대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과거에 알던 선배 세대와 다르게 음, 인성학적인 또는 대인관계에 관련된 그리고 또 언어 행동에 대한 부분, 또 몸짓에 대한 여러 가지 행동들, 또 어, 저라는 사람을 처음 봤을 때 저한테도 느끼는 어떤 어, 첫 이미지라든가 표정, 그리고 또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이런 음성, 이런 모든 것들이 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의식하게 되고 또 그런 것들이 음, 첫 만남에 있어서 또는 지속 가능한 인간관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이미지 메이킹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어, 학생들을 지도하던 음, 거의 어, 십오 년 이상의 그런 시간들을 거쳐서 어, 제가 제이 전공이 된 석사과정, 박사과정 때는 사실은 어, 어떤 인간의 내면의 아픔을 또 정서적인 그런 부분을 좀 관심을 두고 어, 연구를 하는 것에 어, 중점을 두면서 어, 어, 학위를 어, 시작을 했고 그에 합당한 논문 발표를 하게 되었죠.
사실은 어쩌면 누군가를 구제하는 역할로서 연구를 어, 하겠다라는 다짐과 또 그 주제를 설, 어, 선정하고 그 결과물을 어, 통과받을 때에는 음, 그만큼 그 부분에 관심과 어, 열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러한 시작에 도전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어, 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한 결과물들을 다 어, 통과했고 어, 사회적으로 또 전문가로서 인정받고 있는 제 자신으로 활동하고 있으나 어, 여전히 어, 현대사회에서의 인간관계나 또 조직사회에서 펼쳐지는 인권, 그리고 어, 평등한 양성평등, 이러한 등등등의 이러한 부분들은 음, 어떤 분류에 있던 또는 다양한 어떤 직업군에 있건 어, 절대로 배제되지 않고 또 어느 분야, 분야에만 속한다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중요한 부분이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 매체를 통해서 어, 이렇게 시도한 본격적인 의도는, 저라는 김연주는 사실상 어, 공공기관 위주로 더 어, 목표로 두고 제가, 제가 많은 수요자들과 만나는 무대를, 어, 무대로 통해서 어, 명강의와 또 강의 잘하는 사람으로 평가받는 나름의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어, 음, 사교육단체에서 어, 학생들만 지도하다가 음, 어, 첫 시도 시작하는 박사 과정 중에 어, 뭐 공공기관에서 음, 성이라는 주제로 어, 거의 일 년 이상을 음, 첫 음, 성에 관련된 에프엠적인 강의를 어, 일곱 시간을 어, 매주 어, 그렇게 받아와서 일 년 이상을 끌어왔을 때에는 사실 저라는 김연주에게도 시행착오라는 것은 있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어, 저희 부모님은 늘, 어, 어, 지금의, 어, 오십 대 중후반 또는 많게는 육십 대, 어, 이상의 선배분들이, 어, 젊은 시절 또는 학창 시절에 우리 한국 사회가 배워왔던 그런 가부장적인 문화에서, 어, 예의범절을 배웠던 그런 시절에, 어, 계셨던 전형적인 부모님이셨고, 저희 어머니는, 음, 딸 여섯을 낳으면서, 어, 또 저라는 김연주를 막내 딸로 그렇게, 어, 낳기까지 그런 과정에서 자녀를 훈육할 때의 방식은 전형적인 그 여성성과 남성성의 구분에 있어서 매우, 어, 음, 일명 말하는 고지식하고, 어, 매우 어떤 여성으로서의 지켜야 되는 어떤 그런 순결성 그런 것들이, 음, 매우 지극히 지금의 개방적인 그런 성문화나 또는 양성평등과는 좀 거리가 좀 많이 먼 그런 방식의 교육 방식이셨던 이유 때문에, 어, 저라는 김연주가 어릴 때부터 가져온 그런 고정관념을 내면에서 사실은 그 부분이 양성평등화되는 부분이 쉽지 않았던 그런 시점에서 그 어떤 공부로만, 학습으로만, 책으로만 얻어진 그런 교수 방식의, 어, 강의 준비를 한 후에, 어, 고-, 어떤 공공기관에서의 첫 대면의 성강의는, 어, 사실 한 글자로 표현하자면 저 스스로가 강의하는 내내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강의를 하는 교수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 강의가, 어, 본인의 옷처럼, 어, 정말 가볍고 또, 어, 한 몸이 된 것처럼, 어, 고통스럽지 않고 즐거워야 그 강의가 많은 수요자들한테 울림이 되고, 그리고 그걸 나아가서는 명강의라고 평가를 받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물론 이 유튜브에 또는 아니면 여러 매개체에, 어, 저라는 김연주의 영상을 우연이라도, 어, 청취하게 되시는 여러 수요자분들께서의 입장도 있으시겠지만, 어, 우리 한국 사회는 사실 매우, 어, 지식이 풍부하고 고학력자들이 비교적 많은 국가 중에 한 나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인지들을 하시게끔 제가 강의 무대에서도, 어, 그렇게 공감하는 그런 강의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사실은 말 잘하는 사람들은 차고 넘치죠. 그리고 어, 기본 고학력 출신들도 사실은 많은 게 우리나라 현실이고, 어, 똑똑한 인재, 그 중에서도 어, 얼마만큼 음, 강의라는 것, 그리고 교육이라는 것, 또 많은 사람들에게 어, 명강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날 수 있는 거는 어, 사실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뭐라고 딱 집어서 말할 수 없는 감동, 또 이것이 진실이다 거짓이다, 이것을 글자로 표현하거나 이 말로 들리는 소리로 느낄 수 없는 그런 가슴으로 느껴지는 뜨거운 진심. 그래서 어, 많은 수요자들이 감동이라는 그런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 있게끔 하는 그 울림이 바로 어, 명강이고, 그 누구도 그것을 흉내내기가 참 쉽지 않은 숙련된 그런 기질과 또는 타고난 끼, 그런 것들이 더해져서 어, 평가되는 부분이고, 또 사실은 그런 평가만이 아니라 그것을 본인의 옷처럼 음, 그렇게 가볍고 어, 정말 자유롭게 강의 무대에 설 수 있는 많은 교수들 또 강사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무대에 설 때만큼은 그 직업이 정말 행복하다. 또 돈으로 보고 그 강의의 무대에 서는 그런 어, 인간으로서의 그런 보상의 개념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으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육이라는 거, 또 교수라는 자부심, 또 교육자라는 자부심으로 강의의 무대에서는 그런 많은 그 숙련된 음, 교육자들, 그리고 교수들, 강사들은 아마도 돈으로만 보지 않고 어, 나의 명예와 자부심, 또 살아 숨쉬는 그 강의 무대에 섰을 때의 짜릿한 행복감, 그 부분 때문에 더 어, 먼 곳도 달려가고 또 돈으로 계산하지 않고 그들 앞에서 웃으면서 설 수 있는 이유, 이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시간 첫 시작으로 해서 저라는 김연주 교수는 어, 이러한 어, 많은 매체를 통해서 어, 저라는 김연주를 공공기관에서 못 만나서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저를 알리고자 하는 어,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되었고, 어, 이제는 더 이상 제가 미뤄서는 안 되는 그런 시점이 왔다라는 걸, 어, 깨닫게 되었던 그런 많은 계기들을 만나면서, 음, 어, 어려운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앞으로 여러 다양한 분류에 계시고 다양한 성격 유형과 다양한 판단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제 이러한, 어, 강의 또는 아니면, 어, 이런 영상의, 어, 내용들을 보시고 아주 좋아라 해서 같이 공감할 수도 있겠으나 또 어떤 다른 부분으로 인해서 어떤 저를, 어, 매우 모나게 볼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러나 그마저도 사실은 우리가 다양한 인간관계와 다양한 성격 유형이 많은 그런 이천 년대를 살아가는, 어, 입장에서는, 어, 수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어, 어, 되도록이면 긍정적인 눈으로 또, 어, 또 따뜻한 마음으로, 어, 저의 영상을 바라봐 주시고 응원해, 응원해 주시고 또 저를 통해서 많은 힘과 에너지를 얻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어, 저는 매주, 어, 여러분들에게, 어, 따뜻한 강의 또, 어, 위로가 될 수 있는 공감의, 어, 대화들 그리고 여러, 어, 음, 어, 직무에 있어서 현장 실태 그리고, 어, 제가 이십 년 넘는, 어, 강의 노하우에, 어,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스킬 그리고 나이를 뛰어넘어서 지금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해서는 되는 말과 또 해서, 어, 매우 에너지가 될 수 있는 말들, 그런 것들을 구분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성공하는 인간관계, 성공하는 가족관계, 어, 성공하는 직업, 또 행복한 윤리, 또 행복한 자신의 내면, 어, 그래서 이쯤 하면 연주라는 사람 때문에, 너 때문에 즐거웠다. 너 때문에 도움이 됐다. 너 때문에 행복했다. 너 때문에 웃을 수 있었다. 고마웠다. 감사했다. 그런 부분으로, 어, 저에게 많은 응원에 참여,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일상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김연주 교수 어, 많은 다양한 이야기와 다양한 강의, 다양한 내용의 어, 소통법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